이게 바람의 나라지. 아주 좋습니다. 와, 아, 이 사람들 뭐야. 아, 비켜, 비켜, 비켜. 잠시. 아, 이쪽 쭉쭉. 아, 아, 나 이거. 저 왜요, 형님? 사랑합니다. 야, 강친 박제 이거. 아, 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제네. 이거 뭐 흉, 뭐야. 선비에 이거 무슨 해골떼기에다가 에라이 질 수 없다. 죄송합니다. 여기 오십, 이십 명이 있네요. <laughs> 잠깐만, 흑부자님 누구 격수야? 우리 격수인가? 아, 우리 격수 아니에요. 빨리 다른 파티한테 빨리 달라고 하십시오. 아니, 이거, 이거 희원처럼 여러분들 다 뭐예요? 자, 우리 이방님 어딨어? 이방님 탈락. <laughs> 자, 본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지금.